감히 신성한 탑라인에서 티모를 쓰다니. 모조리 먹어주마 버섯싸개 오소리.
오늘은 예고한 대로 티모를 만들어 먹어볼 거예요. 그 전에 몰래 누나 화장용 붓으로 독버섯을 만들어 봤어요. 본격적으로 티모를 만들기에 앞서 먼저 명란 크림 우동부터 만들어 볼 건데요. 명란젓 껍질이 들어가면 비린맛이 날 수 있으니까 알만 긁어서 써줄게요. 여러분도 하루에 열대 번은 알을 긁을 거니까 어렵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추가로 알새우, 다진 마늘, 다진 파 준비해줬는데요. 채소들은 안 얼리고 냉장실에 박아두면 일주일도 못 가잖아요. 그럴 때 냉동실에 얼려두시면 냉동실을 더 좁게 쓰실 수 있습니다. 마치 서울에 사는 사람처럼 서울우유 백구십 밀리리터를 넣어줬어요. 꾸덕하게 해줄 치자피즈 콸콸, blended Parmesan 치즈 콸콸콸 넣고 잘 섞어주시면 비둘기 똥냄새가 나는 크림소스가 완성되었습니다. 프라이팬에 몽땅 부어주시고요. 음, 똥냄새! 통후추를 갈아 넣거나 재떨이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역겨움의 요정님이 음식을 도와주러 오셨네요. 점점 먹기 좋은 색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모습이야.
그만해 제발.
소스가 끓으면 몰래 삶아둔 우동사리를 넣어주겠습니다. 아까 딸기우유를 넣었나? 비둘기 똥냄새가 나는 딸기 크림 우동 완성! 크림 우동을 식히는 사이에 여러분 몰래 알록달록한 반죽들을 만들어 왔어요. 이제 진짜 티모를 만들어 볼까요? 티모의 생김새는 미리 파악해 두었습니다.
저거 뭐야 씨.
쉽지는 않겠더라고요.
으이씨 똥냄새.
먼저 티모 머가리의 기본 베이스가 될 베이지색 반죽을 평평하게 펴줬어요. 펴진 반죽 안에 아까 만들어 두었던 크림 우동을 채워줄 건데요.
브레인 마사지.
티모의 작고 소중한 우동사리를 반죽으로 꼼꼼하게 덮어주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크림 우동 만두를 잘 다듬어서 대충 윤곽을 잡아주시면
그지 발싸개가 되었습니다.
원래 처음 태어났을 때는 형체를 알아보기 힘든 법입니다. 반죽을 조금 떼어서 콧대랑 지느러미들을 만들어줄게요. 다음은 갈색 반죽으로 눈두덩이를 만들어줄 건데요. 마음 같아선 시퍼렇게 패주고 싶은데 일단 만들고 칼로 썰어먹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서 힘들지만 참아줬습니다. 도대체 티모는 언제 나오는 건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빠르게 금손 모드를 켜볼게요. 일단 개과동물 특유의 딱밤 때리고 싶은 코부터 만들어주고요. 띠껍게 인상 쓴 눈썹과 뭔가 개 셀 것 같은 느낌의 실눈을 붙여줍니다. 다음은 시건방진 비웃음을 최대한 졸렬하게 붙여줬어요. 더욱더 금수새끼처럼 보일 수 있도록 털 표현을 해줄 건데요. 얇게 잘릴 수 있도록 미용 전용 가위로 털 질감을 살려줬습니다. 아까 그지 발싸개에 비하면 꽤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상태로는 너무 말랑거리니까 오븐에서 애벌로 조금 익혀줄게요. 확실히 굽고 나면 표면이 매끄러워져서 더 느낌이 사는 것 같아요. 티모는 대가리가 비어있기 때문에 모자를 씌우기 위해서는 대가리 뽕을 얹어줘야 해요.
뽕이 미끄러지지 않도록 꼼꼼하게 잘 얹어줬습니다. 주먹으로 내려치고 싶은 표정이네요. 침 나온다. 머리통만 만드는데도 쓰잘데기 없이 걸치고 있는 게 많아서 만들 게 많더라고요. 최대한 고증을 살려서 만들어줬습니다. 수인족 특유의 꼴림을 위해서는 팬티 밖에 나와있는 고추마냥 모자 밖에 귀를 달아줘야 해요.
아이 더럽게 이씨.
상식적으로 구조를 생각해보면 사실상 초록색 빤스를 머리에 걸치고 있는 건데요.
더러워.
관음증 오소리다운 디자인인 것 같습니다. 근데 빤스를 머리에 쓰고 있으면 고추는 모자로 가리고 있는 건가? 이대로도 충분해 보이지만 사실 하나가 더 남았습니다. 하... 파란색 꽃털도 달아줘야 완성인데요. 아까 설명대로면 띵털이 확실한 것 같아요. 이제 아까 만들어둔 독버섯까지 얹어서 익혀주기만 하면 끝이에요. 좀 더 바삭하게 구워지라고 식용유도 발라줬습니다. <laughs> 물광 오지는 티모가 되었네요.
군침 싹 떠넣어.
백팔십 도 오븐에서 오십 분 정도 익혀주겠습니다.
오십 분 뒤.
짜란! 구우니까 더 노릇노릇한 게 먹음직스러워졌어요. 걱정했는데 잘 만들어진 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후후. 여러분도 잠깐 감상해보시죠. 따라따라따 따따따라. 한번 먹으러 가볼까요? <laughs> 이번에는 이마트에서 산 대용량 샹그리아랑 같이 먹겠습니다.
왜 꼴보기 싫어.
발음이 어렵네요. 약간 초딩 입맛이라 샹그리아도 달달한 게 맛있더라고요. 평소엔 포트와인 위주로 먹는데 술도 준비되었으니까 티모 뚝배기부터 열어보죠. 뭔가 티모 표정이 <laughs> 리얼하지 않아요?
너무 좋아.
오븐 온도가 조금 낮아서 덜 익었는데 대충 걸러내고 먹었습니다. 귀여운 티모 머릿속을 좀 볼까요?
그만해라.
그래도 웃고 있어서 마음이 조금 편하더라고요. 거기다가 우동이 또 핑크색이니까 더 먹음직스러운 것 같아요. 뭐, 뭐, 뭔가가 보이는 것 같...
음, 아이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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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하지? 이, 아, 안 돼. 아이고, 예. 에? 이 버섯 가지고 놀지 말라니까. 아유, 이게, 이게 선물 선물 사왔다.
티모의 유년기 기억을 맛본 것 같군요. 이런 불쾌한 경험은 필요 없으니까 더 이상 수작을 부리기 전에 약간의 절개 수술을 해줍시다. 아주 창을 내줘야 먹기 편할 것 같네요.
에라이 퇴.
이러니까 훨씬 보기 좋아요. 그럼 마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응? 이, 이, 이 음악은 또, 또인가?
할애비는 괜찮다. 웃으려 막아.
뭔가 죄책감이 괜스레 몰려오는군요. 빨 저딴 건 괜히 왜 만들었지 내가. <laughs> 조금 깨름직하니 모자 부분부터 먹어보도록 하죠. 먼저 귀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음, 구운 밀가루를 토마토 소스에 찍어 먹는 맛이 납니다. 독버섯은 삼겹살 구울 때 옆에서 구워 먹는 양송이 있죠? 딱 그 맛입니다. 근데 식용색소긴 한데 이거 이렇게 먹어도 되는 건가? 나중에 막 내시경 받으러 갔는데 아내가 막 알록달록하면 어떡하죠? 변기는 알록달록하긴 한데.
더러워.
한잔 하시죠? 맞다, 여러분들 덕분에 혐끼 채널 구독자가 백 명을 돌파했습니다. 유튜버로서 큰 숫자라고 할 수는 없겠지만 음, 저에게는 응원이 되는 것 같습니다. 실제로 댓글로도 좋은 말 해주시는 몇몇 분들 덕에 계속 하는 것 같아요. 물론 대부분은 놀리는 댓글이지만, 에휴, 씨. 컨텐츠 주제가 주제라 미성년자도 보는 만큼 지나치게 선 넘거나 어, 도배를 한다거나 그런 거는 조금 음, 자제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가급적 삭제는 하고 싶지 않아요. 다시 먹으러 와서. 음, 저거 너무 귀여워 정말. 하지만 귀여움은 저로 충분하죠. 아, 맛 표현하고 있었죠? 저 모자는 만두 맛입니다. 피자 만두 맛이에요. 저 아래 깔린 게 토마토 소스라서 덜 느끼해서 좀 좋더라고요, 먹기가. 얼굴 쪽은 너무 밀가루만 들어간 맛이라 조금 별로였어요. 꼬랑내도 좀 나고. 한잔 하시죠? 이렇게 리그 오브 레전드의 티모를 정복 완료했습니다. 저 롤 할 때까지만 해도 티모가 제일 혐오스러웠던 것 같은데 요즘은 유미가 더 그런 이미지인가 봐요. 유미 만들걸. 나중에 만들죠 뭐. 음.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정말 고마워요. 구독과 좋아요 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족같은 할배 새끼.